테이블 높이별 component를 설정합니다. 데크 보강 부근도 높이별 component를 형성해줍니다. 높이별 component 안에 component화된 각 부재를 집어넣습니다. 높이별 component의 안에 있었던 모든 부재가 형성됩니다. 부재는 간단하게 모델링하여 설계의 편의성과 작업 도면 인식을 극대화하였습니다. 발판이나 멍에는 투명화하여 검토 시 가려지는 불편화를 최소화하였습니다. 색깔로 구분된 component는 그 부분만의 공통된 작업도가 되며 그 속에 들어있는 부재들이 세부 조립도가 됩니다. 자재의 로스율 없이 시공 작업의 불편함 없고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계하였습니다. 테이블 시스템은 간단하여 보여도 자재의 세부 부재가 다양하여 정밀 자재 수량 산출에 굉장히 많은 시간이 소요됩니다. 가시설 BIM 모델링을 통하여 기획 구간별 정미 자재 수량과 설치도를 더욱 빠르고 정확하게 실현합니다. 상부해부와 슬라브 두께를 점선화하여 구조 도면의 확인과 가시설 BIM 확인이 동시에 가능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하부와 상부 베이스 높이는 50mm 단위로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설계하였고, 베이스 높이별 component화 네이밍 변경, 색상 변형 등으로 높이 부재별 수량을 확인할 수 있도록 설계하였습니다. 다변화하는 건설 시장의 흐름에 맞게 품질 안전 공정 지켜나가는 한솔건업이 되겠습니다.